요한계시록 13장 1절로 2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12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참람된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야, 우리가 이런 이 성경에 보면 특히 요한계시록은 문자 그대로 풀어야 될 부분도 있고 그리고 많은 상징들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상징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정확하게 보지 못하면은 성경을 오해하게 되는 것이고 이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 적그리스도는 누굽니까? 짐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짐승이다. 우리가 그 인면수심이라는 말이 있죠. 인면수심. 무슨 말입니까? 겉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은 그 마음은 짐승과 같아서 마음이나 행동이 몹시 흉악하다는 그런 의미로 쓰여지는 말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이 적그리스도는 짐승이에요. 그의 모든 이 마음이나 그 행동이 짐승처럼 몹시 흉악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짐승의 모습을 보면 이 짐승이 열 뿔을 가지고 있죠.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참람된 이름들이 있더라. 그 열 뿔은 권세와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일곱 머리, 머리가 일곱 개라는 거예요. 이것은 그의 간교한 정치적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의 그 정치적 지혜를 누구도 따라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수완이 보통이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적그리스도는 마귀의 현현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 지혜와 모략이 일반인들이 따라갈 수가 없는 그런 탁월한 그런 지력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면류관은 왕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열 면류관이 있는 거예요. 그 왕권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표범과 같다는 표범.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우리가 이 표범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교활함을 말해요. 교활함. 교활하고 간율함. 그리고 발은 곰의 발 같다. 이 곰은 잔인무도한 거예요. 곰이 갈기갈기 찢어놓지 않습니까? 잔인무도함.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이 사자의 입 같다. 이 사자는 잔인하고 악독함을 나타낸다. 우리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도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는 사자, 잔인하고 악독하다. 이 사자가 어떻습니까? 이 표적을 발로 낚아채게 되면요, 먼저 목덜미를 물어가지고 숨통을 끊어버려요. 죽을 때까지 그 목을 물어가지고 놔주질 않습니다. 숨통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거예요. 사자는 잔인하고 악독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적그리스도의 전모를 표출하는 것입니다. 그가 어떤 존재냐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짐승 중에서도 맹수로 비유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 이렇게 온순한 짐승이 아니에요. 맹수로 비유하셨다. 또한 적그리스도는 666입니다. 666. 요한계시록 13장 17절로 18절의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자, 이 표, 이 짐승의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라. 이 짐승의 이름이 곧 666이라는 거예요. 666. 그 이름의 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이니라. 대환란의 때 적그리스도는 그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서 암호를 사용하는데 그 암호의 수가 666이라는 것입니다. 이 6이라고 하는 것은 마귀의 숫자예요. 그 이름의 수의 표는 짐승을 대표한다. 누구든지 오른손이나 이마에 이 표를 받지 않은 자는 매매를 할 수 없다. 자, 왜 매매를 할 수 없게 할까요?
이 적그리스도가 등장할 때는, 적그리스도가 등장할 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의 공중재림과 성도들의 휴거가 일어난 직후예요. 그러면 이 세상은 그 과거로부터 예수님의 그 재림의 징조가 보일 때부터 재난이 점점 점점 심화되어 왔었잖아요. 그러다가 예수님의 공중재림과 성도들의 휴거, 많은 사람들이 증발해 버렸어요. 이 땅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이 재해가 일어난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모든 것이 통제가 불가능한 그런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그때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계의 모든 치안이 지금 문제가 생겼고, 사람들의 어떤 방화라든지 또 이렇게 그 약탈하는 거, 수많은 이런 뭐 식량의 문제, 이런 먹고 사는 문제로 인해서 온 세상이 지금 그 아우성치고 있는데, 무엇으로 이 세계인들을 통제하겠습니까? 말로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오른손이나 이마에 이 표를 받지 않는 자는 매매를 할 수 없다. 이것은 대환란의 초기부터 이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이 일이 실시가 되는데, 이것을 가리켜서 통제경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통제경제. 통제경제를 통해서 땅에 거하는 모든 자로 경제활동의 자유를 제한시킨다. 그리고 강제함으로 적그리스도의 통치법에 복종시키는 수단과 방법을 삼을 것입니다. 이것이 이 적그리스도의 그 정치 수단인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증거하기를 저가 권세를 받아, 요한계시록 13장 15절로 16절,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자, 저가가 누굽니까? 거짓 선지자를 말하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저가 모든 자, 곧 큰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짐승의 표 환란은 전 3년 반이 시작되면서 땅에 거하는 모든 자에게 강요되는 것입니다. 저가 모든 자, 모든 자. 이것은 세상에 거하는 모든 자를 총칭하는 말이에요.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이것은 생활의 등급을 총괄하고 지위를 총괄한다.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 오른손, 이 활동하는 손이죠. 이 활동, 교제하는 손, 사람의 활동을 대표합니다. 오른손은. 이것은 세계 단일 정부 하에 있는 모든 국가가 사람의 모든 활동을 적그리스도의 주의 아래 통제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단일 정부의 단일 정부, 하나의 정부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각 나라마다 다 정부를 하고, 미국은 바이든 정부라고 그러고 우리 대한민국은 윤석열 정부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게 되면은 짐승 정부예요. 적그리스도의 그 통치법 안에 세계 모든 국가의 그 왕, 국가의 그런 대통령들이 다 적그리스도의 그 통제, 주의하에 다 복종시킨다. 이마는 사람의 전두엽이 있는 앞 이마를 말하는 것입니다. 앞 이마에 표를 주는데 전두엽은 사고하며 선택하고 결정하는 기능을 가진 기관인 것입니다. 이틀 전에 그 뉴스에 나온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그 사람의 그 이마에, 사람의 이 머리에 칩을 이식시키는데 성공했다고 하는 내용이 이틀 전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걸 다 시험해 왔던 거예요. 그 기사를 보면서 야, 이게 짐승의 환란이 너무나 가까웠구나. 너무나 가까웠다. 성경의 말씀이 예언의 성취를 향해서 지금 신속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각 사람의 생사의 기로에서 이 먹고 사는 문제, 표를 받는 자만이 사고 팔 수가 있는 거예요. 표를 받지 않으면 사고 파는 문제를 사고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사람의 그 먹고 사는 문제는 목숨이 달려 있잖아요. 이 생사의 기로에서 표를 받느냐 거부하느냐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 문제만 남아있는 그게 현실의 문제예요.
우리가 지금 그런 일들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표를 강제하고 강요하는데 그 표를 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한다. 활동을 못하는 거예요. 활동을. 그것이 짐승 정부의 통제법이에요. 모든 세계인들을 통제하는 통제법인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활동을 못하는 거예요. 당장 어디에 누굴 만나고 싶어도 이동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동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다 표로 통하는 거예요. 주유소 가서 기름을 넣는 것도 표를 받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표를 받지 않으면 넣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표를 받지 않으면 다 제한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음식을 살 수도 없는 것입니다. 어디 가서 들어가서 음식을 먹을 수도 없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가 다 완전히 제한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마는 사람의 인격과 지위와 신분을 나타낸다. 그러므로 짐승의 표를 통해 적그리스도의 통제법에 부합되는 인격이 아닌 자는 생존권과 인권을 박탈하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를 통해서 적그리스도의 통제법에 부합되는 인격이 아닌 자는 생존권과 인권을 박탈해버린다. 그러므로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진 그리스도인들은 이중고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말세의 재난이 계속되어 기근과 지진과 전염병, 또 자연재해로 인한 생활면에서의 고난, 또 거기에다가 적그리스도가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매매를 못하게 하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의 통제법에 따르지 않는 자들은 사회적, 경제적 제재를 받아서 극심한 생활고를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내용들, 좀 더 구체적인 부분들이 있는 다음 시간에 또 증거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때가 지금 우리 눈앞에 지금 다가왔다는 거예요. 굉장히 가까이 온 것입니다. 휴거되지 못한 이들은 이 땅에 남겨지게 되고 반드시 이와 같은 현실을 당면하게 된다.
우리의 소망은 그 휴거되는 것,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휴거의 대상은 주와 같이 돼야 돼.
아멘.
주님의 마음, 주님의 그런 성품과 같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휴거의 그런 표적을, 그 목표를 삼고 거기에 부합되는 인격과 성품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경건 생활을 이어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